양성평등 구현과 여성들의 권익을 위한 특별한 정책 포럼이 열렸습니다. 광주여성재단은 광주젠더포럼 출범 사 주년을 맞아 지난 팔 일 오후 홀리데이인 광주호텔에서 행복한 광주, 젠더이노베이션, 저출산과 일 가정양립을 중심으로라는 주제로 정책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광주 지역 여성가족정책의 의제 발굴과 현안 공론화, 젠더 네트워크 구축과 정치제도의 활성화 대안을 짚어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광주여성재단과 광주젠더포럼이 주최 주관하고 광주매일신문이 후원한 이번 포럼에서 문미경 한국여성정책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이 일가정 양립지원 정책에 대한 주제 발표를 가졌고, 장미영 광주대 간호학과 교수는 결혼과 출산 및 일가정 양립에 대한 가치관 조사 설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일 가정 양립 지원 정책에 대한 그 경력 유지에 필요한 아주 세밀한 부분은 구체 요즘 정부에서 안고 있는 고민 어, 결혼과 출산, 양육에 대한 가치관들, 양립에 대한 정책들이 조금 더 구체화되고 아, 계층 영향이 있다.
이 지역사회의 여성들이 가지고 있는 요구나 이런 것들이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여성의 정책을 개발하고 맞춤형 여성 정책이 추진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문제.
광주 젠더포럼은 출발할 당시에 백삼십여 명이 출발했지만 올해로 사백육십 명 정도 전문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여성정책은 어떻게 가야 할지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할 수 있게 제도를 만들자라는 씨이오가 이 이번 이런 형성되기 전에
지정토론에서는 남성숙 광주매일신문 대표이사가 좌장을 맡았으며 신말식 전남대 교수, 김영필 광주은행 팀장, 이달조 광주시 일가정 양립지원본부장, 김정남 광주여성재단 연구위원 등 네 명의 토론자가 참여해 실제 사례와 향후 발전 방향에 대해 심도 있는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평균 자체가 이천십삼 년 다양한 내용으로 누군가가 해주기 때문에 전라권에서의 노동시장에 약간 숨어있는 어떤 이름을 참고하여 다음에는 좀 더 확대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가 중요한 사회적 이슈인 지금 일과 가정의 양립을 위해서는 실질적인 정책과 제도가 뒷받침되어야만 더불어 사는 광주, 넉넉한 광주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포럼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그 발표해 주신 문민경 박사님 그리고 장혜숙 교수님 올라오시고요. 아, 예, 신말숙 교수님, 김영필 팀.
광주매일TV 오승진입니다.